어디 가냐고요? 괌으로 갑니다. 길을 먼저 뚫어놓고 오겠습니다.
배고프지?
지금 배고픔 단계를 잊었어. 재미난 괌 여행을 즐기고 오겠습니다. 맞았어! 와, 육즙이 살아있네. 와, 멋진 곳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셀린들 무사히 도착했어요. 중간에 엄청 흔들려갖고 손발에 땀이 아주 잔뜩 났습니다. Welcome to 괌.
아, 도착.
나가서 왼쪽? 나가. 오, 오늘 날씨가 흐리네.
와, 습해.
와, 진짜 습해.
죽겠다.
이거는 옆에 건드리면 싸움 날 것 같아. 너무 습해요, 땡님들. 아, 역시 날씨 요정이야. 흐립니다.
9시 비행기 탔는데 나오니까 몇 시야?
4시 20분.
4시 20분. 아, 힘듭니다. 힘들어. 자, 빨리 숙소로 가겠습니다. 와.
짜잔.
많이 찍을 거야 돼. 오. 좋다. 다 드시는 거다. 아.
따가 돼요?
네, 예, 감사합니다.
포기 못하지. 겁쟁이님들, 드디어 괌여행 이틀차입니다. 벌써부터 힘드네요. 아침부터 가방을 두 번 싸고 옷도 두 번 갈아입고
자, 오늘 일정 어떻게 되죠?
오프로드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 엉덩이 괜찮겠죠? 먼저 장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겁쟁이들 그 괌 마트는 처음 가시죠? 괌에 마트에 뭐 파는지 한번 또 살짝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떡할 거야?
몰라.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짐이 가득이네.
<laughs> 드디어 출발합니다. 땡이님들. 어디로요? 마트로요? 따라오세요. 여기가 현지인이 많이 가는 슈퍼죠. 땡이님들 드디어 장을 보러 왔습니다. 페이레스 슈퍼마켓. 여기는 식자재 종류를 많이 팔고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마트라고 합니다. 자, 그럼 구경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24시네. 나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이거. 미국산 수박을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고기를 보러 가볼까요? 땡들? 지금 제가 눈이 너무 바빠요. 구경하느라고. 여보, 이거 봐봐. 근데 두께가 나도 구울 수 있는 두께 같아.
아, 망치지 말고 내려놔. 살치살이 뭔지 몰라서.
이거다. 모르는데.
없어?
오케이. 되게 두껍네.
되게 두껍네. 그거 맞아.
이거 맛있을 것 같지? 립 아이 스테이크. 요거로 하겠습니다.
얼마야?
2만 원만 하겠다.
이야, 진짜 싸다. 은주야, 스타벅스가 이만한 게 있어.
야, 근데 싸다.
한 만 몇천 원 하네.
Unsweet black.
야, 진짜 크다 이거.
달지 않은 거? 여기다 얼음을 타 먹으면 될 것 같아. 아, 무슨 맥주 살라고?
나 이거 한국에 안 파는 맥주래.
어제 먹어보니까 되게 깔끔하더라고.
이거 되게 맛있어.
이거 어떻게 캔이야?
캔이야. 이거 두 개 사면 되겠지?
나도 먹을 거야.
두 박스.
장 보는데 1시간 걸렸죠? 아니, 눈알이 돌아갑니다. 신기한 게 많아갖고. 그러면은 빨리 싣고 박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은주야, 오프로드.
길이 없는 데로 가신대.
아, 진짜?
응.
What about the word that made it so?
와, <laughs> 미쳤다 여기.
What about your blood boiling creases?
야,
와, 진짜 멋있다.
For her love, like you could blow.
너무 높아. 와, 진짜 멋있다.
You're like a broken record that turns And turns and turns again. Yeah, like a
저희 영상의 드론샷은 또 처음이죠. 멋있게 감상하셨습니까?
아, 여기 초원입니다.
이거는 다 안 담길 거야.
너무 이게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드론으로 찍었으니까 겁쟁이님들이 보셨을 거야.
야,
근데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요. 그래서 바다색이 에메랄드 색깔이 아닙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여기 햇빛이 빡 비치면요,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 색깔로 싹 바뀐다는데,
진짜 에메랄드 컬러. 저기 보이는 데가 비키니 아일랜드래요. 빠졌잖아.
비키니 입고 가야 되는 거야?
그 얘기 할 줄 알았다. 겁쟁이님들, 여기가 박지는 아니고요. 잠깐 들렸습니다. 네, 구경을 다 하고 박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타이어가 운주만 하네. <laughs> 운주보다 더 크다.
장갑차.
오, 차가 옆으로 가.
<laughs>
When the circus to my town.
좋은데? 박았어?
박았어.
때렸어? 아이씨.
아, 여기 뒤에다 했다. 뒤에. 다행히. 이게 비가 와서.
겁쟁이인데 차로 연결을 했어요. 안 돼가지고 밀립니다. 와. 따!
와, 성공.
와.
That's what I am. That's what I am. That's what I am. That's what I am.
엄청 좋습니다. 겁쟁이님들, 드디어 험난한 오프로드 경험을 하면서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은 산뷰, 여기는 바닷가. 아주 완벽한 곳이에요. 괌을 왜 이제 왔나? 비가 오는데?
비 온다고?
덥고 그러기 때문에 차라리 비가 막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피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저희 박지입니다.
아, 이것 때문에 엄청 싸웠습니다. 텐트를 뭐가 좋을까 고민하다가 오리발 <laughs> 들어있고요.
언제 싸웠어? 아, 뭐 이렇게 많아요?
난로를 가져왔어요. 이 무거운 걸 로겐을 가져가자고 했는데 자기 안 된대요.
아, 아니야.
옷 갈아입을 곳도 없고 절대 안 된대.
안 돼, 안 돼.
이걸 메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백패킹 다니려고 산 거잖아, 태종아.
야, 그래도 해외잖아 여긴.
그런 거, 야, 이런 데서 쓰려고 산 건데.
되게 좋은 스팟이 있어가지고 저로 옮기려고요. 아, 여기가 더 좋구만. 응? 야, 괌에서 캠핑이라니.
글로벌한 겁부부로.
거듭나야지.
응. 다음은 어느 해외로 갈 거예요?
저기 지주도라고 있어.
아, 네주도?
응, 지주도.
네주도?
땡겨.
와, 오늘 모기 많을 것 같아.
모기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죠? 없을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날라 날라 있기는.
아, 무조건 부나 봐요? 시원하겠다. 살아남을 수 있겠죠? <laughs> 힐레베르 근데 오늘 좀 시험을 해봐야겠어요.
힐레베르그야.
우리 두 번째 쓰나요, 세종씨?
두 번째지?
이 난로가 또 괌까지 오셨네. 잘 지내보자고, 난로씨. 와, 진짜 더워.
배고프지?
지금 배고픔 단계를 잊었어.
주방으로 가겠습니다.
주방은 어딜까요? 주방이 더 좋아요, 뷰가. 와, 여기 시원하다. 가방을 아예 집어 던져놨네? 이 정도면 있을만 하지. 시원하다.
야, 형님도 장비가 다 좋으시네. 힐레베르그 텐트에.
빨강 초록 맞추셨어. 네, 근데 오늘 맛있는 요리를 먹을 주방입니다. 짜란! 시원한데?
시원해.
시원하다. 피칭이 끝나고 나면 또 재밌는 놀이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어디로요? 총 쏘러 갈 겁니다. <laughs> 괌에서 총을 쏜다니, 내가.
괌은 총기가 합법이거든.
아, 그래서 또 그거 있다 그러셨어.
제키님이 지금 취미로 하시는 게 실탄 사격 하시니까 한번 체험해주게.
응, 체험을 원래는 지인이어갖고 하게끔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총알 되게 비싸대.
아, 그래? 좀 무섭긴 하지만 비싸다고 하니까 열심히 한번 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언제 써보겠어 내가. 겁쟁이들도 같이 한번 쏴보러 가실까요?
당신도 쫄았어?
예, 지금 떨고 있습니다. 아, 저 지금 들켰나요?
<laughs>
저 잘할 수 있겠죠?
난 총 많이 쏴봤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에서.
아, 그럼 권총?
이제 개기지 마.
비비탄 아니지?
개기지 말라고. 그리고 실탄 처음 봐.
진짜 이런 걸로 쏘는 거야?
비비탄 아니야, 은주야, 이거.
이거는 쏘면 다시 주워오는 거예요?
여기 훈련소 아니야, 은주야.
네.
무조건 총구는 앞으로, 하지는 딱 잡고 손가락이 위로. 내가 준비가 되기 전까지는 방아쇠에 손가락 집어넣으면 안 돼.
나 무서운데?
<laughs> 귀여워.
나 무서운데 이거? 반동도 있대.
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한번 보여줄게.
네.
한 발은 한 발 뒤로.
우와, 나 못하겠는데?
이 느낌이야.
너무 무서운데? 아, 다시. 우와. 여보, 먼저 할래? 다 잡혀요? 우와! 안 맞았어? 맞았어! 쐈어? 아니, 쐈어.
재밌어?
재밌다. 근데 이게 꺾여. 아파.
그럼 반동이 있는데.
그래도 하나 맞췄습니다, 겁쟁이님들. 만족합니다.
아, 맞았어. 와, 재밌는데, 근데?
하나 사자.
뭘 사, 임마.
아, 한국에서 못 쏘지?
그래. M4 아닌데? 또, 이건 무슨 총이에요?
아는 척 하지 마.
이거 배틀그라운드에서 봤는데? M4? 이걸 주스려고 그렇게 내가 뛰어다녔는데. <laughs>
<laughs> 맞아?
다 맞잖아.
다 맞아.
끝났다! 와, 재밌다, 이거.
요거는 반동이 크게.
<laughs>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이게 재밌어?
아, 사주세요.
뭐?
<laughs> 이거 재밌다. 이거 다 맞았지?
응.
안에 불이 있어갖고 맞히기가 쉽네요.
샷건. 샷건 무섭다.
<laughs> 쓰러진다, 쓰러져.
와, 이거 안 돼, 은주 안 돼.
자, 장전 대가 있어. 내가 했어.
아, 무서운데?
응. 자, 이렇게.
아! 어, 맞았어!
<laughs> 총 맞았어?
아, 주먹으로 맞은 것 같아.
<laughs> 은주 뒤로.
아! 이거를 팍 맞은 것 같아. 아파. 근데 이거 뭐, 재밌다.
응. 와.
너무 재밌어, 진짜.
여길 괌을 왜 이제 왔나 싶다.
겁쟁이님들, 겁누나의 사격 솜씨 잘 보셨나요? 겁이 없죠?
아니요.
제가.
야, 우리 아이디 바꿔야겠어.
겁이 없는 부부로?
어.
사실 샷건?
어.
저는 안 쏠려고 그랬어요. 반격이 너무 심해갖고 안 쏠려고 그랬는데 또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이를 악물고 쏴봤습니다. 여기 내 여기 멍들었어. <laughs> 너무 긴장했는지 배가 고프네요. 그래서 바베큐 먹을 거죠.
지금부터 먹어, 뭐.
지금부터 이제 바베큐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카 스타일로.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술은 한국 술입니다.
<laughs> 소주야.
그러면 맛있는 바베큐를 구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대박이다. 평소에 이렇게 드세요? 좀 오래 있어야겠다. 근데 저기 미국에 돼지 있어요?
되지?
네.
그치.
우리랑 삼겹살이랑 똑같이 맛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잘라서 먹지.
지금 고기가 익기 전에 짧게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겁쟁이님들. 같이 함께 해주실 광재 오빠입니다.
많이 안 걸었어.
괌에 계신 지 얼마나 되셨죠? 12년 되셨대! 그럼 캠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6년, 7년 된 것 같아요.
오, 오래되셨네요. 아니 근데 광재 오빠는 우리랑 원래 인친이었어.
알고 있었어.
네, 진짜 좁다.
그 소소한 이야기 할 때 괌에도 구독자님이 계실까요?
응.
그랬는데
우리 괌에서 시청하시는 겁쟁이님들이 계실까? 깨달으셨지?
댓글 다시 <laughs> 딱 계시더라고.
자, 제키님한테 한번 가볼까요?
응.
휴식을 아주 취하고 계시네요. 똑똑!
고개를 피하셔.
<laughs> 카메라 울렁증 있으신데 저희가 쳐들어왔습니다. 괌에 계신 지 2년 차신가요?
3년요?
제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겁쟁이님들께
아, 네, 안녕하세요. 괌에서 사는 제키라고 합니다.
저 사격하신 거 보셨죠? 해병대 출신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여기 괌은 개인이 뭐 2명, 3명 와서 캠핑하기 좀 어렵.
어렵죠.
아무래도 좀 어떤 점이 좀 위험해요?
위험하죠. 야생동물도 있고 여기는 거의 정글이라고 봐야죠.
아까 영상 보셨으면 아실 건데 완전 노지고요. 완전 정글입니다. 그리고 차 없이도 올 수가 없고 오프로드 개조된 것만 올 수가 있고요. 저희가 그 제키님 도움을 받아서 뭐 내일까지 캠핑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오시고 싶어 한다면은 제키님한테 연락을 드리면 될까요?
네.
밑에 자막 보이시죠? DM을 주시면은 아마 캠핑할 때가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여기가 쉽게 접근을 못하는 거지, 제키님 가이드 하에 오시게 되면은 되게 특별한 경험을 하실 것 같아요.
오늘 내일 즐겁게 여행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우와! 옥수수까지?
은지야, 이 토마호크 두 개 22불이야. 한국에 한 덩이가 45,000원인가 하거든?
한 덩어리 4만 원이지. 와, 육즙이 살아있네. 우. 아니, 사실 우리 숯에다가 고기 못 하잖아. 알지? 와우. 오, 되게 잘 구워지는데? 깔라만시 어디 갔지?
소주에 타 먹어야 되는데 이거.
겁쟁이들 깔라만시 아까 따온 거예요. 진짜 많이 땄죠? 아니, 이게 지금 깔라만시 나무가 길가에 있어요. 트레킹 하다가 발견을 해갖고 재밌다.
재밌어, 은주야?
진짜 재밌어. 나 좀만 더 이따 갈게. 먼저 가.
우리 온 지 이틀째야. 먼저 가.
이게 오바마 대통령이 먹는 그 와인이래요. 그 입가심으로 이건 식전주로 입에 달래고 고기를 소주에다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취하는 거 아니에요? 다 섞어 먹고?
처음 잡으면 되지.
<laughs> 근데 오빠 이거 어떻게 따야 돼요? 이거 있어야 돼요?
아니.
칼가 뭔가
돌렸다는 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잘 잘라.
와우, 대박.
안에까지.
잘 익었네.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겁쟁이님들. 괌에서 정글의 법칙 스타일 아니야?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이 뿌리면 어떻게 될까?
와, 미쳤다.
안 뿌린 게 더 맛있어. <laughs>
와, 끝장납니다 이거.
제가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갖고. 역시 고기를 다룰 줄 아셔.
갑자기 비가 와요. 저기 무지개가 떴고 저기 해가 떴는데 여긴 비예요. <laughs> 희한하네. 카메라 젖으면 안 되니까.
어떡해, 비 많이 와. 소나기인가? 고기 어떡해, 고기. 아, 우산 있다. 구세주가 나타났어요. 제가 들고 있을까요?
고기는 지켜야지.
와, 이거 너무 재밌다. 어렸을 때 에어컨 막 큰 박스 안에서 놀지 않았어? 지나가나 봐.
온다, 온다. 아니, 온다.
그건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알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핸드폰 줬는데.
옥수수.
어차피 샤워 안 하고 들어가서 이제
<laughs> 와, 시원하다.
한 마리만 먹어도
<laughs>
거지들이. 어디요? 거지들.
야, 이러는 거 아니야? 저희도 비 올 때 데리고 가주세요. <laughs> 고기 살리겠다고.
너무
겁쟁이님들, 멋진 외모를 오늘도 역시나 담지를 못했어요. 저희도 아쉽네요, 그치? 저희 나름대로 오늘은 오프로드 캠핑인데 엄청 재밌었어요.
너무 너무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해가지고.
스펙타클했습니다. 놀이동산 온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니 제키 형님 차가 부셔질 뻔해가지고 <laughs> 박았어.
때렸어? 아이씨!
좀 조마조마했는데.
정말 손에 땀이 났지.
오늘 잠깐 괌에 사시는 제키님 형님이랑 이 얘기를 나눠봤는데 좋은 스팟이 너무 많아요. 진짜. 이런 패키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당일치기 트레킹 하는 패키지는 있는데, 그러니까 캠핑을 하면서 이 코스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캠핑을 가는데 저희끼리 다녀도 되냐 했는데 위험하다고 하셔갖고 이제 같이 다니는데 너무 좋으셔갖고 지금 너무 잘 놀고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제주도도 너무 좋긴 한데 진짜 너무 좀 달라요. 예.
다르겠지. 그리고 너무 자유로워요. 뭔가 제재가 없어요.
사람 아까 음식하는 거 보셨다시피 바닥 파가지고 스스로 음식을 했잖아요.
그냥 그 뭐지? 비치에 바베큐 하게끔 우리 뭐 정자처럼 테이블 있고 의자 있고 이런 데가 되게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와, 저 구름만 없었다면 저 초승달, 와. 오늘은 푹 자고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알차게 놀았죠?
아유.
내일도 우리 겁쟁이들 알차게 놀아보자고요. 내일 만나요. 쟁이님들 상태가 안 좋죠? 밤에 계속 비 엄청 와갖고 자작기도 했습니다. 붕어됐지?
많이 붕어인데?
어제 엄청 먹고 잤습니다. 마무리가 소세지였으니까 당연히 붕어겠죠? 아, 눈도 안 떠져 지금. 모닝커피 한잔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잠겼어 지금. 해장해야죠. 어?
소주 한 두 병은 드신 것 같은데?
뭐지? 와인, 소주, 빨간 뚜껑까지 갔습니다. 갔다가 저승사자 만날까봐 두 잔 먹고 피니쉬. 거의 다 맥주까지 한 캔 마무리했습니다. 아, 다크서클 심한데? <laughs> 오늘도 이 다크서클도 없애기 위해서 힘차게 놀아야 됩니다.
아침 먹어야지.
화이팅! 응.
아침 먹고 움직이자. 희주야,
어? 왜 웃어?
결국에 라면이네?
라면이지. 김치찌개 이거 아시죠? 겁쟁이들 맛있는 거.
오, 줄여야 돼.
면 투하. 배고프지? 될 것 같지 않아?
난리다, 난리.
<laughs> 힘들어. 끌까? 여보, 이거 끈 거 맞아?
그 꽉 찬 거.
이거 잠갔는데?
안에 있는 가스 때문에 그래. 왜 주식은 따로 없죠?
레드 라이스.
그게 뭐예요? Red rice가? Red rice?
빨간 밥.
오늘 뭐가?
내가 수영복 입어야 돼.
아, 맞다.
<laughs>
장애인들 스타벅스 22달러입니다. 맛있더라고 이거.
오라이! 겁쟁이님들 라면 다 먹고 대충 그릇은 닦아갖고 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철수하고 오늘 또 새로운 바닷가를 또 같이 찾아서 가야 돼요. 그러면 제주도 3탄 또 촬영을 잘 하러.
제주도?
아, 제주도래요. 정신이 없네요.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여행 또 기대를 해주시고요. 철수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또 금방 쏟아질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해 지금 비가. 조심해, 벼락 맞아. 벼락 잘 친대. 겁쟁이님들 어제 새로운 물건 샀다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기도 했었잖아요. 침구들이에요, 침구. 베개랑 라이너. 그래서 호텔에서도 쓸 수 있고, 그리고 겨울에는 이너로, 여름에는 이렇게 하나로 단품으로 사용하기 좋다 그래갖고 건조기를 돌렸거든요. 근데 안 줄어들었어. 그래서 추천을 합니다.
겁쟁이인데 은주 양말이 막 바닥에 나뒹굴어. 술을 얼마나 드셨는지 양말을 아주 바닥에 제키 형님이 태워버리려고 했대.
진짜? 그럼 오빠랑 어색해졌어. <laughs>
말랐네.
겁쟁이님들 이번에는 정글, 바다뷰, 아주 스펙타클한 오프로드 캠핑이었다면 다음 편은 아름다운 괌 바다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다음 편 수영복 입는다고요. <laughs> 다음 편 수영복 입는다고요. 얘기했어 갑자기 입는다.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안 벗는 삽니다.
아, 진짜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자신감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 뜬다. 꼭 갈 때 뜬다고요. 그치?
아시죠? 저희 악마, 날씨 악마 드린 거.
<laughs> 진짜 악마야. 악마, 괴물 다 나와야 돼. 이럴 순 없어. 겁쟁이님들 어떻게 괌 남부 여행 첫 우리가 캠핑이었죠?
예.
되게 잘 즐기셨습니까? <laughs> 그러면 신나게 시원한 바다를 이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닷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겁쟁이님들. 와, 몰골이 왜 이래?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 겁쟁이님들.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좋아. 온천이야?
온천이야.